오백에 이백오십에 오십 티짜리 석정반인데요. 이번에 이제 가공한 거는 제가 보통은 챔버를 사십오 도 누르는데 이번에는 제가 수작업으로 따라 라운딩을 줬어요. R로. 이게 보시면은 이게 알져 있는 게 보일 거예요. 잘 보이시나? 얘가 손으로 다 저기에서 작업을 해갖고 측면도 이제 폴리싱 가공했고, 그래서 보시면 이제 이 면이 뭐 걸리는 게 없고 매끈매끈합니다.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영상으로. 이런 거는 소형 정반의 경우는 뭐 그렇게 높, 두께도 오십 티 그래서 정도는 그렇게 높지 않아요. 백분의 일 정도 안에 작업을 합니다. 물론 뭐 그 안으로 작업을 해달라고 요청하시면 좀 더 작업을 해드리는데 뭐 백분의 일 정도면은 작업용으로 쓰시는데 지장이 없습니다. 예, 필요하신 분은 문의하시면은 필요한 사이즈로 주문 제작해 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